다음 달 1일이면 어느덧 민선 7기 2주년입니다. 각종 현안 사업에 코로나19 정국까지 자치단체장들이 할 말이 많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김선갑 광진구청장 연결해 얘기 들어보겠습니다. 청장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많은 이슈들이 있어서인지 벌써 2년이라는 생각도 드는데 먼저 민선 7기 2년을 맞은 소감이 어떠신지요?
예, 참으로 시간이 빨리 지나왔습니다. 그런데 지금 코로나 정국 맞이해가지고 모든 국민들이 힘들듯이 한 5개월째 맞은 이 코로나 정국에서 2주 전을 맞았지만은 좀 담담합니다.
네. 코로나19로 인해서 여전히 많이 바쁘실 것 같습니다. 광진구는 지역사회 감염 부분에서 좋은 성과를 보이고 있다고 하는데 광진구만의 코로나19 극복 과정과 방역 대책이 있다면 말씀해 주시죠.
예, 그렇습니다. 예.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다른 자치구하고 달리 선제적으로 조치한 것들을 간단하게 말씀드린다면은 첫 번째, 이 발현이 중국 우한시에서 발현되지 않았습니까?
네.
그래서 중국인 유학생이 굉장히 관심의 대상이었습니다. 그래서 중국인 유학생 2차 검진을 의무화시켰습니다.
예.
두 번째는 종교시설이 밀폐된 공간에서 신도들이 이렇게 가까이 해가지고 종교의식을 이행을 하는데 종교시설 내에 마스크 착용, 또 세 번째, 감염이 좀 우려되는 밀폐된 엘리베이터, 이 버튼 누르기를 다들 우려하셨습니다.
예.
그래서 광진구 전체 4,500개 정도 되는 엘리베이터 내에 손세정제를 설치했습니다.
예.
또 지난 5월 초에 이태원 사태가 발생돼 가지고 많은 국민들이 걱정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태원 사태 발생 직후에 우리 광진구에서는 유흥시설 특별대책반을 구성을 해가지고 아주 적절하게 잘 대처해온 게 확진자가 15명, 조금 낮은 지표를 유지하게 된 그런 상황이 아니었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중국인 유학생과 종교시설 그리고 유흥시설에 많은 관심을 보이셨는데, 자, 어떻습니까?
예,
이제 딱 절반 왔습니다. 앞으로 해야 할 일이 더 많을 것 같기도 한데 민선 7기 남은 2년 어떤 계획 가지고 계신지 마지막으로 말씀해 주실까요?
예, 예, 예. 걱정이 많습니다. 어쨌든 우선 우리 광진구민들의 안전을 위해서 코로나를 빨리 잡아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이거는 광진구만의 일이 아니죠.
네.
우리 대한민국 세계적인 일이기 때문에 어쨌든 다 함께 지혜를 모아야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가 우리 광진구민들을 지키기 위해서 촘촘한 방역체계 앞으로 더 보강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예.
두 번째는 민선 7기 가장 큰 역점 과제는 지역 가치를 높이겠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미래 발전을 위한 도시계획 그 용역을 발주했는데 1월 초에 그 용역 결과 보고서가 나왔습니다. 나와서 2월 초에 우리 박원순 시장님 만나 뵙고 이 용역 결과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이제부터는 그 라인업에 있는 분들하고 광진구청하고 아주 심도 있게 심의를 해서 광진구의 비상식적인 비정상적인 도시계획을 좀 바로잡아야 될 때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자, 말씀 잘 들었고요. 오늘 말씀해 주신 내용들 앞으로 2년도 잘 이루어지는지 저희도 관심 가지고 지켜보겠습니다. 구청장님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민선 7기 절반을 맞이해 김선갑 광진구청장 연결해봤습니다.